아우, 형님!
아, 예. 형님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야, 리무진 형님.
아유!
자, 라진성의 호응 들어가겠습니다. 아우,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자, 형님들 라진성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램성 있게 가발을 안 쓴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데, 오늘은 라진성의 브이로그 감성인데, 우리 형님들께서 이제 직접 찾아와 주셔서 또 이제 구매를 정말 많이 해주시고 정말 감사함이 진짜 절로 넘치는데요. 오늘은 제가 우리 강원도에 있는 형님께 제가 짜세 뒤지는 차 바로 비대면으로 검수 다 하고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아, 오늘 레가리가 없어서 뭔가 좀 이렇게 진중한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할 건데 같이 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레영이 옷도 제가 뺏어와가지고 가발 쓴 다음에 우리 형님한테 깜짝 이벤트로 바로 퐁 꽂아버리고 볼에다가 리스 꽂아버리겠습니다. 캬, 쌉소리고요. 짜세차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나내 사랑. 중고차 구매 불안하십니까? 이제 안심하세요. 카진성 중고차에서는 시운전부터 하부 리프팅 점검까지 warranty는 최대 1년 2만 킬로까지 보증해드립니다. 중고차는 카진성. 자, 형님들 바로 G90 body가 되겠습니다. 짜세 뒤졌다, 예. 아, 오늘 가발 안 써가지고 저희 어떤 그 본캐 감성으로 좀 말씀드리기로 했는데, 요게 지금 그 신형 나와서 굉장히 감가를 후드로 맞았습니다. 감가를 후드로 맞아서 이게 지금 그냥 G90이 아니고 long body가 되겠습니다. Long body 중에서도 그 VIP 시트가 들어가서 1억 5천이 넘는 차입니다. 와, 지금 뭐 한 5천, 6천씩 하는데 감가가 거의 뭐 8, 9천, 1억씩 맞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부터 한번 보실게요. V8 자세 뒤졌다 정말. 예. 와우. 아, 형님들 죄송합니다. 자아 분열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 후로는 이 5.0 body가 없습니다. 이 마지막 현존하는, 네, 지금 상태 최고의 뭐 V8을 한번 맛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막 매드맥스에 나올 것 같은 깐지 뒤지는, 네, 뭐 에어 인테이크적인 요소가 있죠. 아우, 잠시만요. 전문적인 저희 어떤 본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V8 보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형님들이 리무진이기 때문에 이 폭이 굉장히 길다. 아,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안에 보실까요? 간지 돌았다, 예. 투톤 느낌으로다가, 아우, 저 렁신 차렸네, 형님. 와, 여러분들 5.0 감성. 강원도 쪽에 계신 우리 형님께서 대형 플래그십에 대한 어떤 자세가 있습니다. 베이지 시트는 정말 사랑이죠. 이 황토방 사랑도 감성이 좀 있고, 와, 내부 고급감이 정말 리집니다. 이게 2열이 진짜 끝내주잖아요. 2열 한번 checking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 2열 정말 간지. 와, <laughs> 이 VIP 시트가 있어가지고 요게 이제 command center, 예, 요쪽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소맥 엄청 놓은 다음에, 예, 막 가가지고 골프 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개 쌉소리고요. 아우, 자아가 정말 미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세를 보니까 제가 자꾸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이런 데도 보시면은 코끼리 살로다가 굉장히 멋지게 만들었죠. 개 쌉소리고요. 와, 여기 보세요. 이거 뭐 거의 프로토스 넥서스 안에 지금 조작 감성이에요. 와, 죽인다 진짜. 여기다 이제 와인 같은 거나 아니면 뭐 비상금 한 3억 정도 여기 넣어가지고, 예, 막 발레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10만 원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쌉소리입니다. 아, 너무 멋있네요 형님들.
자, 형님들 약간 라정우 형님 마냥 어묵바리 한번. 어우, 아, 롬나 뜨겁습니다, 형님들. 근데 또 이 여행 속에는 이 또 먹거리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뭔가 좀 한가한 날이라서 이 장마 기간 전에 이렇게 한번 찾아뵙고 있습니다. 이제 한 1시간 반, 한 2시간 조금 안 걸릴 것 같은데, 뭐 요거 먹고 파이팅 있게 한번 달려가서 우리 형님 딱 뵈면서, 예, 바로 이렇게 뽕 한번 꽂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형님들, 아, 맛있게 떡볶이도 먹고 오늘 약간 소풍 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뭔가 우리 구독자분을 향한 그 양심 냉장고 뭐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잖아요. 막 그 감성입니다. 지금 막 찾아가는 느낌. 경기권 위주로는 뭐 이제 시간 될 때마다 이렇게 찾아뵐 수 있으면 이렇게 찾아뵐 건데, 아, 오늘은 뭔가 좀 힐링되는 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비대면 시스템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추세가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부터 이제 슬슬 비대면이 좀 이제 활성화가 됐는데, 받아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제 이런 서비스, 예, 뭐든지 계속 AI로 가고 막 그러잖아요. 아우, 뭔가 굉장히 머리 많이 든 것 같은 개쌉소리 같고요. 아, 이제 비대면 할 때 그냥 보내지 않고 차 사진도 우리 고객님한테 다 싹 다 보내드리고 통화 다 드려서 뭐 이런저런 흠집 당연히 이 차도 조금씩 있습니다. 그래서 경정비 원하시는 거 오일은 갈았고요. 그 브레이크 패드는 지금 사실 이게 앞뒤 싹 갈았을 때 뭐 최소 60 스타트에서 이제 좀 더 뭐 외부로 갈수록 비싼데 지금 한 20%에서 10% 정도는 여유가 있어서 이제 좀 굳이 돈을 지금 쓰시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돈은 좀 줄였고요. 타이어도 앞 타이어는 지금 그 조금 한 30, 40% 느낌이신데, 우리 또 형님께서 짜세니까 그냥 런티넨탈 출고 그 용으로 그냥 뭐 100이든 뭐 140이든 180이든 뭐 200이든 때려 박아주쇼 이렇게 하셨는데, 수원 쪽에 재고가 조금 걸린다고 해서 오늘 또 이렇게 시원하게 맞다이 깨야지 않습니까? 개쌉소리고, 아, 저도 모르게 가발 쓴 자아가 나오니까 계속 죄송합니다 형님들. 중요한 거는 뭐 차 사진도 싹 공유해드리고 어떤 뭐 스캐너 점검 내용도 다 보내드리고, 그다음에 도막도 이게 저기 뒤엔다 쪽에 뭐 판금이나 뭐 이제 도색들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거는 이미 인지를 하셨고, 사이드 스텝 쪽에 조금 기스 있어서 그거 판 한번 작업을 해드렸고, 제일 중요한 건 라진성이랑 바로 화랑 콤보 들어간다는 거죠. 자, 쌉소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5.0은 특히나 이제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38 EQ900 요 전 버전도 타봤는데 내부 뭐 인테리어에서 막 이렇게 엄청나게 막 달라진 느낌은 없는데, 이거는 진짜 이 베이지의 이 약간 황금 깔 느낌 전혀 나쁘지 않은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반자율, 그러니까 이제 HD 뭐 이런 기술들이 굉장히 좀 편하네요. 이렇게 손을 놓고 가도 지금 뭐 중간에 당연히 이걸 뭐 맹신할 수 없지만 고속도로에서 특히나 조금 이제 여유 있게 한두 번씩 이렇게 잡단 이렇게 행동들 하는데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이 5.0은 정말 그 한국의 거의 뭐 플래그십의 거의 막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떠다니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연비는 이제 cruising을 뭐 거의 지금 뭐 한 280으로 간단하게만 가고 있거든요. 개쌉소리고요. 5.0이라 근데 사실 뭐 연비를 지금 제가 논하기는 좀 그렇고, 시내발이 뛰면은 뭐 0.3에서 0.4 나오잖아요. <laughs> 쌉소리고요. 아, 단점은 강가가 너무 됐다는데 사시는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죠. 1억 5,800이니까 3분의 1 가격 느낌이니까, 물론 키로수는 뭐 좀 있지만 단점은 그거죠. 라피다스한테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형님? <laughs> 미친놈 같네요. 어쨌든 이 캐릭터 놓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뭔가 언젠가는 이제 뭐 라이브 키고 가면서 해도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소통도 하면서. 아, 그리고 이제 뭐 차 이렇게 비대면도 하지만은 뭐 매입도 굉장히 많이 여쭤봐 주시는데, 이런 렁상적인 컨셉으로 정말 그 뒤처지지 않는 매입 가격으로 또 형님들께 짜세 좀 살려드리고, 매입 같은 경우에도 뭐 너무 뭐 극악의 뭐 스케줄 감성 아니면 좀 찾아뵐 거니까 많이들 연락 주시고, 가끔 이제 너무 렁신 나가 있는 뭐 에쿠스 10년식 이런 거 짜세가 너무 리지지만 에어쇼바까지 들어가 있는 것까지는 제가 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연락 주시는 형님들께 조금 죄송하고요. 이제 그냥 뭐 일반적인 차들도 그렇고 세미 좀 댄디한 것들 뭐 그런 거 라진성에 찾아가는 서비스 감성으로 이렇게 좀 뵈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 이제 금방 제가 직발로 마하 380 정도 쏴가지고 금방 가서 쌈도 한 대 피고 라의 포옹발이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달려볼게요. 직발 달려! 나나나나 아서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서. 자, 형님 드디어 한 3시간 반 정도 한 번 딱 쉬고 왔습니다. 예. 아우, 저 졸릴 뻔했어요 진짜. 이게 반자율이 너무 잘 돼가지고. 예, 자, 바로 오늘의 빅 이벤트, 우리 동생이지만 전 무조건 형님이라고 하는 거 알죠? 예, 자세 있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우, 앞에서 지금 빠따 들고 계신데 아우 심오하네요. 쌉소리고요. 아, 예.
아우, 형님!
형님 반갑습니다.
아우!
<laughs> 야, 리무진 형님 8기통 감성. 야, 형님 진짜 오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진짜 졸려 뒤질 뻔했습니다 진짜. 와, 우리 형님들한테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 반갑다고. 예, 짜세 뒤진 우리 나이가 어떻게 되죠 우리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33입니다.
아, 우리 5.0. 야, 쉽지 않네. 가족 패밀리 카로.
네.
원래 이제 팰리세이드가 있었는데 이 G90, 이 5.0 그리고 또 특별한 리무진으로 오게 된 이유가 있어요 혹시?
네. 처음에 이제 카니발 디젤을 탔었는데, 디젤도 이제 좋았었는데, 이제 가솔린을 한번 타보고 싶어서, 예, 예, 팰리세이드 가솔린을, 네, 지금 타고 있는데, 올해도 8기통을 한번 타보고 싶어서,
예. 아, 가솔린 타고 싶었는데 어떤, 예, 팰리세이드 가솔린. 예. 야, 우리 가족을 위한 척하지만 본인이 이제 8기통 5.0을 타고 싶은 그 욕심, 남자의 짜세.
네, 네. <laughs>
<laughs> 라진성이 서비스 기사님처럼 딱, 야, 우리 리무진이기 때문에 동생 발이.
아,
와, drop the checking. 와, 형님 진짜 열심히 사신 보람입니다. 이제 5.0 리무진을, 야, 이 뒷자리 의전을 타실 수는 없겠지만 직접 운전을 많이 하셔야겠지만 어때요 형님?
어우, 리지는데요.
아, 형님, 야, 이 형님 진짜 갬성. 여기 문도 딱 이렇게, 예, 프라이버시. 야, 여기 딱 갬성. 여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제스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그럼 이제 문이 이렇게, 예, 그런 기능은 없어요 형님. <laughs> 제가 항상 닫아드리겠습니다. 야, 잘 어울립니다 형님. 야,
진행시켜!
우리 뭐 라진성 이렇게 좀 찾아왔는데 기분이 그때 한번 잠깐 뵙긴 했지만 이 강원도까지 날라온 갬성, 예, 어떠셨는지.
일단 유튜브를 되게 자주 봤었는데, 직접 전화를 받는다고 하셔서 그냥 이제 확인차 한번 연락을 해봤었어요.
네, 네, 예, 맞아요. 확인차, 그쵸. 아, 잽잽이 형님이었어요. 아, 쌉소리고요.
근데 정말 받으셔가지고 또 차를 한번 보러 갔었는데 겸사겸사 정말 설명도 잘해주시고 이제 같이 차도 잘 봐주셔서.
네, 감탄이 오셨었죠. 예. 맞아요. 근데 차가 원체 좀 깔끔했고 베이지 시트가 진짜 없는데 와, 5.0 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원래 미세누유나 뭐 이런 거 조금씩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앞 영상에 다 나오겠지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다행히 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네. 어, 네네네. 네.
강원도 쪽에서 자영업 하시고 굉장히 좀 지역에서 이제 완판치로 좀 유명하시고.
아,
아, 쌉소리고요. <laughs> 너무 쌉소리예요. 아무튼 뭐 잘 타시고 저도 좀 너무 타보고 싶었던 차여가지고 타서 왔는데 만족도가 진짜 뒤져요, 형님.
네.
저 써드쓰니까 저도 모르게. <laughs> 제일 중요한 건 라진성의 진정한 포옹이 되겠습니다. 라진성의 포옹, 이건 뭐 한 3억 정도의 값어치가 있죠, 사실. <laughs> 자, 라진성의 포옹 들어가겠습니다. 아우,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네. 짜세 뒤진다, 예.
뒤진다, 예!
아무리 타봐도 라피러스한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개 쌉소리고요.